뭐 하려고?
이 오마카세 김은 온라인에서도 판다 그래가지고 내가 다 갖고 왔지.
오마카세 김은 또 뭐야?
아이 뭐 김을 오마카세로 주는 게 아니고 일식집 가면 쓰는 김인데.
아, 됐고! 그래서 그게 뭐야?
시작부터 딛고요. 하야시마 스시노리.
어디서 샀어?
이 네이버 효쿠엔코.
얼만데?
이 놀래지 마노. 요거 50장 들은 것 170g에 6만원이요.
뭐? 김이 6만원이라고? 아, 됐고!
이 요게
물어본 거 아니야.
적당히 해라.
적당히 안 하면 어쩔 건데?
이 뭐 그냥 적당히 해라고.
싱겁긴. 제품 특징은 뭐야?
이 일본김 특산진 아리아케 해안에서 재배한 김인데 풍미하고 질감이 뛰어나고 바삭한 식감이 좋아가지고 강남 청담 고급 오마카세 집에서 많이 쓰는 거랴.
방사능은 문제 없는 거야?
이 우리나라 올 때 방사능 검사 다 해가지고 안전한 정식 수입품인데.
아, 됐고! 설명 그만하면 됐어.
하하하, 코나야로 이제 리뷰는 내가 집도한다.
이런 젠장, 그건 또 왜 썼어? 아, 됐고!
<laughs> 그렇다면 와타시가 먹어주지.
김이나 빨리 먹어봐.
김입니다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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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마이.
맛은 어때? 아니, 감탄만 하지 말고 맛을 설명하라고.
<laughs> 아주 그때 바삭바삭 때 짭짤하고 오시네. 우마이.
아, 젠장, 그 안 번호 좀 적당히 해.
<laughs> 이놈이 고통받으니 꼬바 시네.
그래서 또 사 먹어, 안 먹어?
빠가로 옷가나가 맛방에서 되나?